예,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월출봉 인사드립니다. 예, 금일의 첫 번째 난초는요, 우리나라 대표적인 단엽복륜 신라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8cm에 0.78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모축 대비 전이축 보시면 깔끔하게 변의 추세를 잡으면서 깔끔하게 잘 올라온 추세가 예쁘게 잘 배양된 단엽복륜 신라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모축 2부의 전이촉 잎장의 상단부에 둥근 엽성에 복륜밥이 잘 들어간 단엽복륜 신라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이대로 촉수 배양하면 멋지게 배양을 할 수 있는 단엽복륜 신라 총 두 축짜리였습니다. 예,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 명명품인 중투호 송종 한 촉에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사이즈는 9cm에 0.45 전후가 나오고 있고요. 자, 녹복륜을 두르게 깊게 잘 두른 명명품 중투호 송종 한 촉짜리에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입엽성으로서요, 깔끔하게 잘 배양된 종자로서요, 뿌리도 괜찮습니다. 종자목 하시기에 딱 좋은 명명품 중투호 송종 한 촉에 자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무늬도 보면 극항의 무늬가 바탕색에 잘 깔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촉수 배양하면 잘 발전할 수 있는 송종이니까요. 송종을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명명품 중투호 송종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고요. 보시면 현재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호피반 정일품 총 3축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모촉이 한 13cm에 넓이는 최대 1cm까지 나오는 광엽의 엽성을 가진 종자목입니다. 자, 전이촉 길이는 한 18cm에 이 종자도 탄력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요, 광엽의 엽성으로 잘 나온 호피반 총 3축짜리고요. 전이촉 길이는 18cm에 최대 넓이는 1cm까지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자, 1대, 2대, 3대째 보시면 양쪽 치맛잎에 호피반 무늬가 극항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3대째 많은 탄력을 받았고요. 엽성도 매우 까닥지 엽성을 가진 상태에서 호피반의 무늬가 극항으로 잘 발현된 그런 호피반 정일품 총 3축짜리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촉수 배양하면요, 무늬가 더욱더 선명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호피반 정일품입니다. 강건하고 추세가 예쁘게 잘 배양된 호피반 정일품 총 3축짜리였습니다. 예, 호피반 정일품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고요. 보시면 현재 전척 앞에 신화가 한쪽 형성되어 올라온 상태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 상당한 후육질을 가진 까닥지 엽성의 입변 백중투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2촉이 되었고요. 전위촉의 길이는 10cm가 나오고요. 모촉은 한 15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엽성도 광엽의 엽성을 가졌기 때문에 넓이도 최대 1cm까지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현재 보이는 이 전위촉이 전위촉이 아닌 모촉이고요. 맨 뒤쪽이 지금 전위촉이 되겠습니다. 자, 추세가 워낙 이쁘게 잘 빠진 종자라서요. 육질에 상당한 후육질 때문에 지금 철사를 잡아둔 상태입니다. 추세가 잘 빠진 입변 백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육질이 워낙 좋아서요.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입변 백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웅장하니 백중투를 찾는 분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해드리는 입변 백중투 총 2축짜리입니다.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요, 중국 충란인데요. 명명품인 원판화 환구화정이라는 그런 종자목입니다. 원판화 유황종이고요. 촉수는 현재 총 6촉의 꽃대가 3경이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상당한 대족의 풍만한 하향 가진 중국 충란 명명품 환구화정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꽃대가 3경에 달려있는 상태고요. 꽃이 원판화로서 유황종이 잘 냄새가 나는 그런 종자목입니다. 보시면 현재 촉수는 총 6축의 꽃대가 3경에 달려있는 중국 충란 원판화 유황종 환구화정이라는 종자목입니다.
자, 꽃대가 3경이 달려있기 때문에 중국 춘난의 명품이라고 합니다. 이 종자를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중국 충남 환구화정 뿌리 영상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 잎장마다 녹호가 잘 들어가 있는 녹호 3촉짜리입니다. 자, 사이즈는 9cm에 0.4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전측에 보시면 녹호의 무늬가 잎장마다 잘 발현되는 상태입니다. 맨 뒤쪽에 보시면 모쪽에도 녹호가 정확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잎성이 처지는 면이 아니라 입엽성으로서요. 잎장의 전면에 녹호가 잘 발전한 녹호 총 3촉짜리입니다. 자, 좀 확대해서 보시면 전위쪽 보시면 무늬가 정확하게 녹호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상태고요. 보시면 맨 뒤쪽 모축에도 이렇게 녹호가 잘 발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멋지게 발전하고 있는 녹호 총 3촉짜리였습니다. 예, 녹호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된 상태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 황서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3촉짜리고요. 사이즈는 13cm에 0.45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종자는 황서이지만은 일단은 소심이 확인된 종자입니다. 화통을 처리해서 색을 바라볼 수 있는 황서, 현재까지는 소심을 확인한 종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황서 총 3촉짜리고요. 잎장마다 황으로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황서, 소심이 걸린 종자목이니까요. 색을 바라볼 수 있는 황서 총 3촉짜리입니다. 황서 뿌리입니다.